이건 그냥 흡입 괴물. 방대한 작업량도 거뜬히 처리하는 청소기. 청소할 때마다 공간에 맞는 다양한 도구를 찾느라 불편하시죠? 그리고 먼지통 관리가 까다롭고 좁은 틈새는 늘 고민거리일 텐데요. 이제 이런 고민을 덜어줄 새로운 경험을 제안합니다. 바로 4세대 건습식 업소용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환경에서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틈새 헤드와 연장 툴 덕분에 어떤 공간이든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먼지통 분리가 간편해서 사용 후 관리가 훨씬 수월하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으로 매일의 청소가 한결 쉬워졌습니다. 여러분도 4세대 건습식 청소기로 일상적인 청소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무선의 자유를 느끼고 20리터 대용량으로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많은 분들께서 청소기를 사용할 때 작은 먼지통 때문에 자주 비워야 하는 번거로움이나 유선 청소기의 제한된 이동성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제 그런 고민들은 잊어도 됩니다. 타이거킹 무선 청소기 20리터 대용량 건습식은 이러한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줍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우선 대용량 먼지통 덕분에 빈번하게 비울 필요가 없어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디자인 덕분에 집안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배터리 또한 긴 지속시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중간에 충전할 필요 없이 넉넉하게 청소할 수 있죠. 게다가 이 제품은 건식뿐만 아니라 습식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한 다목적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더욱 편리한 생활을 제공하죠. 이번 기회에 타이거킹 무선 청소기를 통해 새로운 청소 경험을 즐겨보세요. 청소할 때마다 먼지통 비우기가 번거로우셨나요? 흡입력이 약해 여러 번 반복해야 했던 경험, 이제 그만하세요. 다다엔 대용량 습식 공업용 청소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합니다. 이 제품은 한 달 동안 먼지통을 비우지 않아도 되는 넉넉한 용량으로 설계되었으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가정 내 모든 청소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빈번한 유지보수가 필요 없어서 청소시간 단축에 큰 도움이 되죠. 다다엔 청소기로 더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